오늘 해볼 컨텐츠는 머스킷만으로 GTA 플레이하기. 자, 장전이다. 어서 빨리 장전해. 아, 급해 급해. 오, 장전 개빠르네. 머스킷 치고 이 정도면은 개빠른 거 아닌가? 어, 야야. 장전. 따세! 장전해, 장전! 하나, 둘, 셋, 넷. 야. 어디냐? 여기 있구만. 어? 야, 머스킷 좋네. 생각보다 장전도 빠르고 좋은데? 아, 빗나갔어. 아, 장전해! 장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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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장전 더럽게 느리네. 엄청 장전 잘하는 사람도 20초 걸린다는데 이 정도면은 거의 머스킷 마스터네. 1분에 3번 쏘는 게 거의 최상급 머스킷 쓰는 사람이고 보통은 1분에 2번 쏜다는데 30초에 한 번. 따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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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머스킷이야. 아, 쏠 때는 쏘고. 어, 뭐야? 너 저기냐? 아, 너 우리 팀이구나. 어딨냐? 어, 이 자식이. 아! 따세! 장전해, 장전. 아이, 빗나갔어. 아, 이 새끼야. 아씨. 어딜 갖다 붙고 있어. 어디냐? 따라. 숨어. 장전. 새끼가 어딜 그냥. 탈출. Oh shit. 이게 뭐야? 다! 헬기 쏘기. 이게 머스킷이다. 뭐 저거. 저기로 올라간다고 뭐가 있나? 헬기 또 떴어? 다! 헬기 쏘기. 헬기가 어디선가 추락한다 보네.